우리 그거 어때요? 포토타임 잠깐 한 삼, 세, 세 포즈 정도 해볼까요?
어떤 거요? 예, 예, 예.
네?
포토타임?
아, 오케이.
아, 그러면은 너 혹시 그거 있어?
뭐?
너가 산 그 비싼 카메라 있어요?
아, 지금 없어.
아, 지금 없어?
왜, 왜 그렇게 말해? <laughs> 민망하게.
자랑하고, 자랑하고 싶었어. 네. 그럼 뭐 어떻게 포토타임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십 초!
어.
십 초 포즈.
아, 여기?
어.
아, 여기서? 아, 그러면은 재밌게 좀 테마를 정해서 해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떻게?
테마, 테마 천러가 정해줘.
아이디어 있는 사람.
아, 그냥 하트.
하트! 오케이, 하트.
하트.
일단 하트 갑니다. 하나, 둘, 셋.
사진 예쁘게 찍으세요, 여러분. 못생기게 찍지 마세요.
네, 그리고요. 태일이 형. 뭐 하고 싶어요, 태일이 형은?
저
사진 이쁘게 찍을 거면은 포즈도 이뻐야 되잖아.
아, 저는 엽사.
엽사?
엽사? 엽사 찍고 싶어요.
엽사?
<laughs> 아, 엽사는 솔직히 아닌 것 같고.
당황했잖아.
아, 난 자신 있어.
눈치 봤어, 눈치 봤어. 매니저 형 눈치 봤어, 지금. 옆에 있는 매니저 형 눈치 봤어.
아, 그러면 귀엽게 엽사 어때?
네, 그냥 귀엽게.
귀엽게?
네, 그냥 자기 스타일로 귀엽게.
오케이, 귀엽게? 귀엽게 엽사? 오케이. 아, 아, 진짜 그러면 한순간입니다.
귀여워야 네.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너무 오버스러운 걸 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하세요, 여러분. 알았죠?
아, 네. 왜, 왜 형, 형 오버하게?
아니,
아, 기대되잖아, 그러면.
자, 이 초 이거, 이거는 생각하지 말고 바로 해야 돼. 자, 하나, 둘, 셋. 네, 이 초 끝났어요. 저, 저희가 확인할 거예요. 누가 제일 웃긴지.
아, 네. 왜, 왜 형, 형 오버하게?
아니,
아, 기대되잖아, 그러면.
자, 이 초 이거, 이거는 생각하지 말고 바로 해야 돼. 자, 하나, 둘, 셋. 네, 이 초 끝났어요. 저, 저희가 확인할 거예요. 누가 제일 웃긴지.